2025년이 어제 같았는데 벌써 12월의 첫날에 문턱에 섰습니다. 지난 1년을 살펴보면 우리나라 역사 가운데서 가장 힘든 한 해를 저와 여러분들이 겪지 않았을까. 한 달 후에 2026년 새해가 시작될 때는 당신으로 인해서, 나 때문에, 너로 인해서, 너 때문에 여유와 평안과 희망과 사랑과 감동이 넘치는 새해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한 달의 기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가 한 말이 생각이 납니다. 인류의 역사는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패 속에서도 다시 일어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인간의 역사이다. 다시 말하면 인간의 위대함은 고난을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극복하는 것이 인간의 위대함이라는 것이죠. 왜 인간에게 주기적으로 고통이 찾아오고 힘듦이 찾아올까요? 또 어떤 인간들에게는 끊임없이 여유와 평강과 그리고 감사가 넘치는 삶이 있을까요? 물론 희노애락을 다 같이 겪는 것이지 안 겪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 인생을 길게 늘어놓고 보면 야곱처럼 험악한 인생을 살면서 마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브라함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성경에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하나는 아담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성경에 보니까는 창세기 3장 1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았고, 아니 아담 때문에 저주를 받은 거예요, 사람. 아브라함에게는 창세기 12장 3절에 말씀합니다. 너로 인하여 사람들이 복을 받았느니라. 두 사람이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은 너로 인해서 불행을 자초했고, 아브라함으로 인해 갖고 사람들이 복을 받았고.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한 달 남은 지난 11개월 동안 당신으로 인해서 아니면 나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힘듦 속에서 살았습니까? 아니면 그 나름대로도 감사 생활을 하면서 살았습니까? 심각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심각한 질문을.
사람들은 착각할 때가 많아요. 뭐 하면 아유 돈이 많고 건강하면 그것이 최고다. 그래서 통장에도 일십, 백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이렇게 쭉 많으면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잘 들어야 합니다. 심리학적으로 내 통장에 있는 것이 내 눈이 즐겁고 내 눈이 여유가 있는 것이지 내 삶이 여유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히려 그만큼 비례되는 게 있는데 불안과 허무와 쓸쓸함과 고독이 더 그 사람에게 찾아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네? 눈으로 봤기 때문에 만족하고 머릿속에 숫자이기 때문에 계산이기 때문에 그냥 만족하다라고 든든하다라고 자기를 위로한다는 거예요. 성경에도 이 모든 것을 준비한 사람에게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부자야. 그냥 지혜로운 부자가 돼야 되는데 어리석은 부자야 그랬어요. 네가 다 준비한 모든 것을 오늘 밤 내가 너의 생명을 가져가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물론 남편 것도 되고 아내 것도 되고 자식 것도 되고 다 사랑하는 사람들 것이 되겠죠. 그런데 만약 고생 못 해본 친척이나 자식이나 남편이, 분별력이 없는 인간이, 어리석은 인간이 그것을 차지해서 나눈다고 쳐봅시다. 저주 중에 저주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돈을 쓸 줄 모르니까 향락에 쓰는 거예요. 자기 몸뚱아리만 해서 쓰는 거예요. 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참 많아요. 제 주변에. 너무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돈은 숫자며 계산이지 눈의 만족이지 내 삶에서 오늘 쓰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내가 여유롭지 않은 사람이다. 옛날부터 이런 말이 있잖아요. 가진 자가 더 무섭다. 가진 자가 더 인색하다. 가진 자가 더 모으려고 한다. 이게 얼마나 얼마나 수전노 인생이야. 근데 문제는 자기 스스로가 수전노인 걸 모르는 게 이게 위기라는 거예요. 이게 위기라는 거예요. 히브리어에는 두 가지의 말이 있는데 하나는 너로 인하여, 바브레카라는 말이에요. 나 때문에, 바브로. 영어에도 말이 있잖아요. 뭐뭐뭐 인하여, because of, because of, 당신 때문에, 나 때문에.
성경에 요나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반대 방향의 길을 갑니다. 그런데 그것이 더 행복하고 즐거웠어야 되는데 그 타고 가는 그 배에 사람들까지 어려움을 당합니다. 죽을 위기가 당한 거예요. 편을 뽑았는데 요나가 걸린 거예요. 요나가 말합니다. 나로 인하여, 나의 연고로 인하여 풍랑이 일어났은즉 나를 들어 저 바다에 던지면 풍랑이 잔잔하게 될 것입니다. 인터넷 신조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스불제, 아유 스불제네. 나 이게 갑자기 참, 아니 너무 황당해서 이게 무슨 말인가. 스불제. 스스로 불행을 자초한다는 거예요. 지팔직권이네. 지팔자 지가 꼰다는 거예요. 스불제나 지팔직권의 마지막은 뭐죠? 우리나라 세계 1위 있잖아요. 젊은이들이 제일 많이 죽은 세계 1위. 자살하면 되는 거예요. 자살. 이것이 배운 사람들이 하는 짓거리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 뒤에 마귀와 사단이 역사하는 걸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한문 여덟 자에 매여서 살아가는 이 팔자 속에 살아가는 이 인생들, 이 어리석은 중생들, 어리석은 이 사람들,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새해에는 당신으로 인하여 복이 시작되고 당신 때문에 가정이 힘들지 않고 여유가 있고 감사가 있는 그런 한 해가 준비될 수 있는 한 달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나는 결론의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당신 주변의 사람들이 당신으로 인해서, 너로 인해서, 나로 인해서 복을 받는 2026년의 시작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입니다. 근데 우리 순종이라는 말은 아주 순수한 건데 거기다 많은 걸 타요. 조미료를 타니까, 인간적인 방법을 타니까 이게 순종이 아니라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두 번째는 신앙의 정직성을 회복하십시오. 신앙에 정직하지 못한 거, 신앙들이. 앞에서는 아주 그냥 천사의 말을 하는데 뒤에서 그의 삶을 보면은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는 삶. 마지막으로 신앙의 순수함을 가지십시오. 순수함. 이거 믿고 저거 믿고 여기 따라다녀보고 저기 따라다녀보고 하는 개 같은 신앙을 갖지 말고 아프리카에 있는 독사는 날아가는 새를 떨궈뜨린다고 그래요. 깜짝 놀랐어요. 그 말을 듣고. 알고 봤더니 그 독사가 날아오는 새를 향해서 큰 맹렬하게 쳐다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까이 왔을 때 독을 쏜다는 거예요. 그 새에만 올인한다는 거예요. 순수함과 정직성, 하려고 하는 신념만 분명하다고 한다면 당신으로 인해서 복이 시작되며 그 복은 하나님 나라에 있을 때까지 여유 있는 삶이 된다는 걸 잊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주여, 아브라함처럼 나로 인하여 너로 인하여 땅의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